출발합니다. 1경주 국산 6등급 1200m 경주. 바깥쪽에서 7번 서부스카이가 빠른 출발. 그러나 안쪽에서 먼저 1번 스마트 A1이 빠르게 치고 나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3번 긴샤리 보이, 안쪽으로 2번 인디언 태핏, 바깥쪽 7번 서부스카이도 선두권 4위권까지 올라옵니다. 이제 외곽에서 6번 내길의 에이스와 8번 드래곤 판타지가 바깥쪽 6, 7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5번 베스트 샤크가 하위 그룹을 이끕니다. 뒤쪽으로는 4번 진주의 심장과 10번 트롤, 가장 뒤에 9번 화이트 로맨스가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 빠져나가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1번 스마트 A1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3번 긴샤리 보이가 계속해서 2위로 뒤쫓습니다. 이 두 마리가 선두권, 3마신 뒤에서 2번 인디언 태핏이 단독 3위, 4위는 7번 서부스카이, 5위는 8번 드래곤 판타지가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스마트 A1을 위협해 나오면서 바깥쪽 선두 자리 뺏어낸 3번 긴샤리 보이, 문세영 기수와 함께 3번 긴샤리 보이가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1번 스마트 A1이 2위로 밀려났고 3, 4마신 뒤에서 3위권 싸움에서는 바깥쪽 데뷔전인 7번 서부스카이와 안쪽에 2번 인디언 태핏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선두는 3번 긴샤리보이 단독 선두, 3번 긴샤리보이가 선두 여유있게 지키고 있습니다. 1번 스마트 A1과 바깥쪽 7번 서부스카이, 안쪽 2번 인디언 태핏 4마리가 앞섰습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한 3번 긴샤리보이 한세대 자마입니다. 바깥쪽 2위로 달리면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에서 선두로 부상한 이후에는 격차 크게 벌렸습니다. 3번 긴샤리보이가 1200m 두 번째 출전 경주를 화려하게 우승으로 장식합니다. 2위는 1번 스마트 A1, 3, 4위 접전 끝에 바깥쪽 7번 서부스카이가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 들어섰습니다. 곧 출발하겠습니다.
이경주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1400m 경주 바깥쪽 말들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9번 사이클론 스타, 안쪽에서는 3번 킹 워리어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외곽에 10번 이클립스 블랙도 선두권 바깥쪽 3, 4위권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안쪽에 자리한 3번 킹 워리어가 먼저 선두로 나서면서 9번 사이클론 스타는 바깥쪽 2위로 밀려납니다. 그 뒤쪽으로 1번 크리솔 동해와 2번 슈퍼블룸은 바깥쪽으로 자리한 6번 하이폴리, 여기에 10번 이클립스 블랙이 바깥쪽에서 속도를 높여 나오면서 2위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자리한 1번 크리솔 동해, 한가운데 3번 킹 워리어, 10번 이클립스 블랙까지 이 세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선두권 접전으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바로 뒤쪽 세 마리 9번 사이클론 스타와 2번 슈퍼블루먼, 6번 하이폴리, 이렇게 6마리가 선두그룹 이제 3코너를 빠져나가 4코너 진입하는 시점입니다. 안쪽에 자리한 1번 크리솔 동해와 한가운데 3번 킹워리어, 바깥쪽을 도는 10번 이클립스 블랙, 이렇게 세 마리 여기에 9번 사이클론 스타가 바깥쪽에서 3위권까지 진출해 나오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외곽으로 크게 쳐져 있는 10번 이클립스 블랙은 이제 5위권 바깥쪽으로 밀려났습니다. 안쪽 1번 크리솔 동해 코지기수와 함께 선두로 부상했고 2번 슈퍼블루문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2번 슈퍼블루문 이동하 기수와 함께 바깥쪽 치고 나면서 안쪽 1번 크리솔 동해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석 달 만에 출전한 2번 슈퍼블루문, 안쪽 1번 크리솔 동해 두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는 4번 KN스톱이 추입해 나오면서 3위까지 올라섭니다. 2번 슈퍼블루문이 안쪽 1번 크리솔 동해, 4번 KN스톱 세 마리 앞섰습니다. 2번 슈퍼블루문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깜짝 선두로 부상하면서 이동하 기수와 함께 1번 크리솔 동해를 제쳤습니다. 3위권에는 4번 KN스톰이 치고 나오면서 2번 슈퍼블루문, 1번 크리솔 동해, 4번 KN스톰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4위는 11번 용암 기쁨, 5위는 5번 베스트 킹덤이었습니다. 국산 6등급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서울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암말들의 1400m 승부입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한가운데서 5번 세명다이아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 10번 스터닝펄과 11번 레인스타도 만만치 않고 7번 가문파티까지 선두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뒷직선 주로에서 3코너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 가장 바깥쪽에 있는 11번 레인스타가 안쪽으로 자리하면서 선행으로 나서 있고, 5번 세명다이아가 안쪽, 바깥쪽 7번 가문파티 자리하면서 2, 3위권 접전, 6번 플라잉데이와 1번 천지마켓, 10번 스터닝펄, 8번 매니참, 4번 파이널 질주 순으로 그 뒤를 따르고 있고, 중하위권에서는 2번 그로우, 9번 에코월드, 3번 썬더스톰 자리에 있습니다. 3코너에 이어 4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11번 레인스타가 유지합니다. 1마신 정도 우세. 바깥쪽 7번 가문파티가 11번 레인스타의 뒤를 추격하고, 안쪽에서는 5번 세명다이아, 다시 바깥쪽에서 관심 모으는 6번 플라잉데이가 선두권과의 거리 좁혀오면서 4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앞서 있는 11번 레인스타를 바깥쪽에서 7번 가문파티가 넘어섰습니다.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7번 가문파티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 6번 플라잉데이도 7번 가문파티와의 거리차 좁히고 있습니다. 6번 플라이데이, 7번 가문파티 두 마리 앞서 있는 건데 외곽에서는 4번 파이널 질주의 탄력도 살아납니다. 문정균 기수 기승한 4번 파이널 질주가 앞서 있던 말들 모두 따라잡습니다. 4번 파이널 질주 가장 앞섰고 그 뒤를 6번 플라잉데이와 2번 그로우 따릅니다. 4번 파이널 질주 문정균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 막판 놀라운 탄력을 보여주면서 6번 플라잉데이를 따라잡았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십니다. 4번 파이널 질주, 6번 플라잉데이, 2번 그로우 순으로 1, 2, 3위를 차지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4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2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첫승 도전에 나서 있는 9번 그래티튜드. 출발 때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 경주 초반 앞쪽에는 4마리 말들이 뭉쳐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그냥가라 이상규 기수와 함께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행을 차지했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바깥쪽 8번 스케일킹, 그리고 7번 배다리 쾌검, 6번 서울빙고, 4번 우주의 봄까지 4마리가 2선을 형성하고 그 뒤쪽에서는 2번 세광질주가 안쪽에, 바깥쪽에서는 3번 나오린디, 그 뒤쪽에서는 5번 원평광야, 1번 휘파람, 그리고 11번 벌교그래미, 9번 그래티튜드가 달려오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그냥가라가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6번 서울빙고가 어느새 2위권까지 모습을 드러내고 7번 배다리 쾌검, 8번 스케일킹까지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10번 그냥가라가 가장 먼저 진입했습니다. 10번 그냥가라 이상규 기수와 함께 선두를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 6번 서울빙고, 그 바깥쪽 7번 배다리 쾌검과 8번 스케일킹, 안쪽에서는 4번 우주의 봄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10번 그냥가라 어렵게 선두를 버텨내고 있고 2위권 접전 4번 우주의 봄이 근소하게 앞서 있고 가장 안쪽 11번 벌교 그래미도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10번 그냥가라 안쪽에 4번 우주의 봄이 2위, 바깥쪽 11번 벌교 그래미가 3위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10번 그냥가라, 4번 우주의 봄, 11번 벌교 그래미까지 10번, 4번, 11번 순이었습니다. 10번 그냥가라 이상규 기수와 함께 경주마 커리어 다섯 번째 경주 두 번째 우승을 차지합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입니다. 10번 그냥가라 경주 초반 잡은.
서울 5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700m 승부입니다. 안쪽에서 2번 용비수 출발 좋습니다. 가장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2번 용비수, 하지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하는 11번 엘도라도 흥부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2번 용비수와 11번 엘도라도 흥부 두 마리가 앞선 채로 1코너에 이어 2코너 진입하고 있고 1번 러브오마인과 3번 럭키페이머스, 6번 스피드카라가 그 뒤 3, 4위권의 자리에 있고 6번 스피드카라의 안쪽에서 8번 드림카드가 따라붙고 10번 샤프 선샤인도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은 4번 슈퍼썬더와 7번 마이티봄, 9번 포세이돈 블루, 5번 최강나이스입니다. 뒷직선주로 중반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2번 용비수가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11번 엘도라도 흥부가 안쪽에 2번 용비수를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이제 뒷직선주로에서 3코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11번 엘도라도 흥부 가장 앞서 있습니다. 안쪽은 2번 용비수, 바깥쪽은 6번 스피드카라가 2, 3위로 추격하고 있고 그 뒤 1번 러브오마인과 3번 럭키페이머스, 10번 샤프 선샤인, 8번 드림카드 순으로 추격하면서 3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혁기수 기승한 11번 엘도라도 흥부 선두입니다. 2마신에서 3마신 정도 앞서 있고 6번 스피드카라가 2위로 그 뒤를 2번 용비수, 3번 럭키페이머스, 1번 러브오마인, 8번 드림카드, 10번 샤프 선샤인, 4번 슈퍼썬더, 7번 마이티 봄 순으로 추격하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초입 11번 엘도라도 흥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이 열리자 1번 러브오마인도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11번 엘도라도 흥부와 1번 러브오마인, 1번 러브오마인이 선두로 올라섭니다. 김동수 기수 기승한 1번 러브오마인이 선두입니다. 이때 바깥쪽 11번 엘도라도 흥부와 3번 럭키 페이머스, 안쪽에서는 8번 드림카드 등이 2위권 접전, 선두는 1번 러브오마인 가장 앞서고 그 뒤를 11번 엘도라도 흥부와 8번 드림카드 따릅니다. 서울 오경주 김동수 기수와 함께한 1번 러브오마인 직선주로 안쪽이 열리자 탄력을 붙이면서 역전을 이끌어냈습니다. 11번 엘도라도 흥부 따라잡고 1번 러브오마인이 우승, 11번 엘도라도 흥부가 2위로, 그 뒤 8번 드림카드가.
혼합 4등급 말들의 1700m 경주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에서 7번 축배를 들어라가 조금 뒤처진 사이 안쪽에서는 2번 캡틴 PK와 4번 MG베스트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옵니다. 4번 MG베스트가 조금씩 머리차로 2번 캡틴 PK를 감아 나오면서 단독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4번 MG베스트 단독 선두에 2번 캡틴 PK가 2위로 바깥쪽 10번 테칸이 3위로 안쪽에 1번 벨로테로가 4위로 11번 드래곤 게이트가 바깥쪽 5위권 등장해 있고 하위 그룹 한대 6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안쪽 3번 남산무적과 6번 히어로짱, 바깥쪽 5번 컴플리트하트, 그 가장 뒷선에는 8번 파워풀삭스와 9번 핵다이아입니다. 선두는 4번 MG베스트 도주성으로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4마신까지 벌려내는 4번 MG베스트와 CC1 기수 단독 선행, 2번 캡틴 PK가 2위로 달리고 있고 안쪽 1번 벨로테로와 바깥쪽 10번 테칸이 나란히 3, 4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2마신 뒤에서 6번 히어로짱이 단독 5위로 달리고 6위권에는 3번 남산무적과 바깥쪽 11번 드래곤 게이트, 하위 그룹에는 7번 축배를 들어라와 5번 컴플리트하트, 역시 계속해서 최하위권에는 8번 파워풀삭스와 9번 핵다이아입니다. 선두는 여전히 4번 MG베스트, 그러나 격차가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 이제 2마신 안쪽까지 격차를 좁히면서 1마신까지 좁혀내는 2번 캡틴 PK, 4번 MG베스트를 4코너를 선회하면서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2번 캡틴 PK와 김정준 기수 직선주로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 2번 캡틴 PK 걸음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안쪽에서 추격하는 1번 벨로테로와 3번 남산무적 안쪽을 공략하면서 추격합니다만 더욱더 격차 벌려내는 2번 캡틴 PK와 김정준 기수입니다. 그러나 좁혀보는 1번 벨로테로와 이용호 기수 안쪽 공략하면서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2번 캡틴 PK 2위권 밀려났고 3위권 다툼에 8번 파워풀삭스가 치고 나옵니다. 1번, 2번, 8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안쪽 공략했던 1번 벨로테로, 이번 경주 앞서 있던 2번 캡틴 PK를 넘어서면서 4등급 첫 도전을 우승으로 장식하게 됐습니다. 1번 벨로테로와 이용호 기수, 2번 캡틴 PK와 김정준 기수, 바깥쪽 8번 파워풀삭스와 조상범 기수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4위로는 3번 남산무적, 국산 4등급 1200m 서울의 7경주 출발했습니다. 전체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 2번 신의 여제가 먼저 선행을 노리고 바깥쪽에는 10번 엑설런트 탄이 선두권 가세에 나오면서 2번 신의 여제와 함께 선두권 공략, 6번 벌교차돌은 3위로, 안쪽에 1번 트로트퀸과 바깥쪽 11번 재축 2호도 4위 5위권 등장하고 있습니다. 3번 원더풀 로드도 6위로 등장해 있고 하위 그룹 이끄는 말은 8번 하트케이입니다. 안쪽 4번 내길의 위너 하위 그룹에서 조금씩 조금씩 중위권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고 9번 안양기쁨과 7번 케레르가 최하위권 밀려나 있습니다. 2번 신의 여제와 이용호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 2번 신의 여제 1마신 이상 앞서 있고 바깥쪽 10번 엑설런트 탄이 2위권 좁혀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6번 벌교 차돌이 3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2번 신의 여제가 여전히 선두 유지합니다만 바깥쪽 좁혀 나오는 10번 엑설런트 탄입니다. 10번 엑설런트 탄과 김동수 기수 안쪽 2번 신의 여제를 서서히 넘어서면서 2번 신의 여제와 팽팽한 선두 접전 끝에 단독 선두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10번 엑설런트 탄, 안쪽 2번 신의 여제는 2위로 밀려났고 바깥쪽에 4번 내길의 위너가 이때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8번 하트케이와 함께 치고 납니다. 10번 엑설런트 탄은 단독 선두에 2번 신의 여제와 바깥쪽 4번 내길의 위너가 종반 8번 하트케이를 꺾으면서 3위까지 올라선 것으로 보입니다. 10번 엑설런트 탄과 김동수 기수 이번 경주 직선주로에서 잡은 승기를 놓치지 않으면서 마지막까지 시원한 걸음 유지했습니다. 10번 엑설런트 탄과 김동수 기수 단독 선두, 안쪽에 2번 신의 여제가 2위로 밀려나고 바깥쪽 4번 내길의 위너가 종반 3위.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8경주 국산 4등급 말들의 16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3번 테마탄생, 안쪽에서 2번 오송의 별, 그리고 1번 거센강호까지 안쪽 게이트의 말들이 선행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슬램드래곤, 그리고 9번 서울불청객, 안쪽에서는 7번 벌교의 스타, 가장 안쪽에서는 4번 금빛천하가 달리고 있습니다. 1번 거센강호, 2번 오송의 별 이 두 마리가 나란히 1위, 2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4번 금빛천하가 3위, 반마신차로 3번 테마탄생이 바깥쪽에서 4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 6번 아르고탑, 장추열 기수와 함께 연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 그 뒷선에서는 안쪽 7번 벌교의 스타, 8번 슬램드래곤, 그리고 9번 서울불청객, 가장 뒤쪽에는 5번 호명킹과 10번 거미블루 이 두 마리가 있습니다. 1번 거센강호 안쪽 게이트 2점을 살리면서 선행을 차지했습니다. 1600m 첫 번째 도전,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1번 거센강호, 유승환 기수와 함께 경주를 이끌고 있고, 뒷선에서는 4번 금빛천하와 2번 오송의 별, 그 뒤쪽에서는 6번 아르고탑, 3번 테마탄생, 바깥쪽에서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9번 서울불청객이 모습을 드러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행하고 있습니다. 1번 거센강호가 경주를 이끌면서 직선주로 가장 먼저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1번 거센강호 유승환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격차를 벌리려 하고 있습니다. 1번 거센강호, 2위로는 4번 금빛천하가 따라옵니다. 3위권 접전 안쪽에서는 7번 벌교의 스타, 8번 슬램드래곤, 바깥쪽에서는 9번 서울불청객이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1번 거센강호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 굳히기에 들어갑니다. 1번 거센강호 그리고 4번 금빛천하, 7번 벌교의 스타가 안쪽에서 1번 거센강호, 4번 금빛천하, 7번 벌교의 스타 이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 1번 거센강호 유승환 기수와 함께 4등급 첫 경주 우승으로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서울 8경주 1번 거센강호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안정적인 우승, 그리고 4번 금빛천하, 7번 벌교의 스타, 4위는 8번 슬램드래곤, 인기를 모았던 9번 했습니다. 경주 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구경주 국산 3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경주 초반 5번 킹다이아 조상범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3번 우마포이 그리고 2번 배트캡틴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안쪽에 2번 배트캡틴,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3번 우마포이, 그리고 5번 킹다이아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 격차를 두고 1번 참 좋은 질주 임다빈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핑크윈드, 그리고 7번 드래곤스케어, 그 뒷선에서는 4번 카우보이 탱고가 안쪽에, 바깥쪽에서는 6번 티즈 인디입니다. 최하위권에서는 8번 킹아노, 그리고 10번 드림플레이 두 마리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킹다이아가 차지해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에서 6번 티즈 인디도 모습을 보입니다. 반마신 차로 3번 우마포이 마이야 기수와 함께 2위권 자리를 사수하고 있습니다. 그 뒷선에서 3위권 2번 배트캡틴과 9번 핑크윈드가 경쟁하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 7번 드래곤스케어 빅토아르 기수와 함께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3코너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5번 킹다이아 경주 초반 잡은 선행 버텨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우마포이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 뒤쪽에는 세 마리 3위권 다툼을 펼치고 있습니다. 2번 배트캡틴, 그리고 9번 핑크윈드, 7번 드래곤스케어까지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5번 킹다이아가 가장 먼저 진입했지만 안쪽에서 2번 배트캡틴 이용호 기수와 함께 힘을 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3번 우마포이, 그리고 9번 핑크윈드까지 2번 배트캡틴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위해 거리를 벌려내고 있습니다. 2번 배트캡틴, 2번 배트캡틴 이용호 기수의 100번째 승리를 품에 안고 단독 선두로 도약했습니다. 2번 배트캡틴, 그리고 4번 카우보이 탱고가 2위, 그리고 5번 킹다이아가 3위입니다. 2번 배트캡틴 안쪽에서 단독 선두입니다. 2번 배트캡틴, 그리고 4번 카우보이 탱고, 5번 킹다이아까지 2번 배트캡틴 이용호 기수의 100번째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경주마 커리어 5번째 승리. 서울 구경주 2번 배트캡틴 안쪽에서 추입을 보여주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4번 카우보이 탱고, 5번 킹다이아까지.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3등급 1800m 경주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 4번 신의 이름이 근소하게 앞서 나오기 시작하면서 5번 럭키파티와 함께 먼저 선두권 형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6번 메이킹 스토리도 3위권 가세해 나오고 이때 바깥쪽 8번 울트라 드래곤이 빠르게 좁혀 나오면서 2위권까지 올라서 있습니다. 10번 프린스데이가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4위권 등장하고 11번 이스트 웨스트가 옆으로 길게 늘어서면서 5위권에 자리를 잡습니다. 9번 엘도라도 강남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선두그룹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6번 메이킹 스토리가 그 끝자락에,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안쪽에 1번 바이킹 하트와 7번 호크 프린스, 최하위권에는 2번 뉴 돌콩과 3번 월드 블레임입니다. 선두는 4번 신의 이름과 이용호 기수, 일마신차 단독 선두입니다. 바깥쪽 8번 울트라 드래곤과 김용근 기수가 2위로, 안쪽에 5번 럭키 파티와 조한별 기수가 3위로, 바깥쪽 10번 프린스데이와 정정희 기수가 4위로, 안쪽에 9번 엘도라도 강남과 바깥쪽 11번 이스트 웨스트가 그 뒷선을, 이때 외곽에서는 3번 월드 블레임이 서서히 바깥쪽에서 순위를 크게 끌어올리면서 4위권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 접어드는 4번 신의 이름 단독 선두 1과 2분의 1마신차 지켜내고 있고 8번 울트라 드래곤이 2위로, 안쪽에 5번 럭키 파티도 안쪽 3위권 지켜내고 있습니다. 3번 월드 블레임이 4위권 도약해 있고 10번 프린스데이가 안쪽 5위에서 4위까지 늘어나옵니다. 11번 이스트 웨스트는 아직까지 6위권 뒤처져 있는 가운데 4번 신의 이름이 단독 선두를 유지한 채로 직선주로입니다. 이용호 기수 함께하는 4번 신의 이름 아직까지 우세를 지켜나가면서 1마신차 앞서 있는 4번 신의 이름과 뒤쫓는 5번 럭키 파티입니다. 5번 럭키 파티 조한별 기수와 함께 4번 신의 이름을 뒤쫓습니다. 4번 신의 이름과 5번 럭키 파티, 그러나 두 마리 간격은 1마신차 좁혀나오는 5번 럭키 파티 조한별 기수 백승 사냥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4번 신의 이름을 넘어서는 5번 럭키 파티가 결국 조한별 기수의 백승을 안겨줍니다. 그 뒤 4번 신의 이름, 3위로는 9번 엘도라도 강남. 이번 경주 5번 럭키파티가 4번 신의 이름을 넘어서면서 조한별 기수 개인 통산 100승을 럭키파티가 안겨주게 됐습니다. 1800m 혼합 3등급 경주, 4번 신의 이름을 넘어섰던 5번 럭키파티, 그리고 두 마리가 3위 이하의 말들과 격차 크게 벌렸습니다. 3위로는 9번 엘도라도 강남이, 4위로는 1등급 말들의 2000m 승부입니다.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서 마이티굿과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너트플레이와 안쪽에 타우루스퀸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 공략해 나오고 안쪽에서는 남산의 별과 티즈바로즈까지 선두권 뒷선에 자리하면서 안쪽 3위권 따라갑니다. 선두는 타우루스퀸이 잡았습니다. 타우루스퀸과 조인권 기수, 그러나 안쪽 공간 내어주지 않는 티즈바로즈와 마이야 기수입니다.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3위권 따라붙는 너트플레이와 정우주 기수, 바깥쪽에서 노던타임과 빅투아르 기수도 4위로 등장해 있습니다. 안쪽에 남산의 별과 한가운데 용암보스 두 마리가 4, 5위권 형성해 있습니다. 중위권을 이끄는 말은 장산 몬스터와 송재철 기수, 바깥쪽 7번 마이티굿과 이혁 기수, 외곽에서는 글로벌 영웅과 이동하 기수, 하위 그룹에는 글로벌 삭스와 강풍마가 달리고 있습니다. 최하위로 달리고 있는 강풍마입니다. 선두는 타우루스 퀸이 이끌고 있습니다. 1마신차 우세를 지키고 있는 타우루스 퀸, 조인권 기수와 함께 1마신차 단독 선두, 2위권 유지하고 있는 너트플레이와 정우주 기수, 바깥쪽에 3위권 등장해 있는 노던타임과 빅토르 기수입니다. 외곽에서 글로벌 영웅과 이동하 기수가 어느새 4위권까지 좁혀 나오는 가운데 안쪽에 티즈바로즈와 한가운데 용암보스도 격차를 좁혀내면서 1위부터 하위마까지의 거리차 크지 않은 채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타우루스 퀸, 그러나 격차가 좁혀집니다. 바깥쪽 좁혀 나오는 너트플레이와 노던타임, 외곽에는 글로벌 영웅과 한가운데 용암보스, 안쪽에도 티즈바로즈가 자리하면서 뒷선에 남산의 별과 마이티굿, 바깥쪽 글로벌 삭스와 안쪽에 장산 몬스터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입니다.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는 두 마리의 말, 타우루스 퀸과 바깥쪽에 너트플레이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합니다만 뒷선의 말들도 이제 뒷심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안쪽 타우루스 퀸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너트플레이와 정우주 기수가 앞서 나오기 시작하면서 선두로 올라서는 너트플레이입니다. 너트플레이와 정우주 기수, 그러나 추격하는 티즈바로즈와 마이아 기수입니다. 두 마리 격차 아직까지 1마신차 벌어져 있습니다만 티즈바로즈 조금씩 조금씩 좁혀내고 있습니다. 안쪽 유지하는 너트플레이와 좁혀내는 티즈바로즈 두 마리 격차 반마신까지 좁혀지지만 지켜내는 너트플레이입니다. 11번 너트플레이와 1번 티즈바로즈, 안쪽에서 3위로는 장산 몬스터가 따랐습니다. 이번 경주 너트플레이가 결국 58kg의 높은 부담 중량에도 불구하고 티즈바로즈의 추격을 뿌리치면서 11번 너트플레이와 정우주 기수, 1번 티즈바로즈와 마이아 기수, 안쪽에 3번 장산 몬스터와 송재철 기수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4위로는 4번 강풍마, 5위로는 2번 남산의 별이 따랐습니다.